안녕하세요. 늘푸른나무복지관 발달지원팀 언어재활사 손은현입니다. 발달지원팀은 발달장애 아동 및 성인을 대상으로 다영역의 발달지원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발달지원팀 사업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달지원팀 사업은 크게 개별 발달지원, 집단 발달지원, 지역사회 컨설팅, 보완대체 의사소통 에이에이씨 사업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개별 발달지원 사업입니다. 개별 발달지원 사업 영역은 언어발달지원, 놀이발달지원, 감각통합 지원으로 나뉘며, 개별 언어발달지원은 언어발달 지연이나 발달장애로 인한 언어장애가 있는 아동부터 성인까지 전반적인 언어발달 수준 및 의사소통 능력 향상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합니다. 놀이발달 지원은 심리적 어려움을 가진 발달장애 아동부터 성인까지 놀이를 통해 전반적인 발달 수준 향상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합니다. 감각통합 지원은 감각적으로 예민하거나 어려움을 가지는 아동부터 성인까지 감각적인 어려움을 완화시켜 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합니다. 두 번째, 집단 발달 지원 사업입니다. 집단 발달 지원 사업은 영유아 통합 발달 지원, 저학년 사회성 프로그램, 고학년 지역사회 적응 프로그램으로 나뉘며, 영유아 통합 발달 지원 프로그램은 취학 전 영유아를 대상으로 다양영역의 개별 및 집단 발달 지원적 개입을 통해 전반적인 발달 수준 향상 및 어머니와의 안정적 애착 형성을 위한 모아 애착 프로그램으로 진행합니다. 저학년 사회성 프로그램은 초등학교 저학년 아동을 대상으로 사회성 향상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고학년 지역사회 적응 프로그램은 초등학교 고학년 아동을 대상으로 지역사회 적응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합니다. 세 번째, 지역사회 컨설팅 사업입니다. 지역사회 컨설팅 사업은 강서구 내 어린이집 및 유치원 원아 중 어린이집 및 유치원에서의 적응이 어려운 경우 전반적인 발달평가를 통해 지역사회 내 적응이 원활해질 수 있도록 다각적인 지원 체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네 번째, 보완대체 의사소통 에이에이씨 사업입니다. 에이에이씨 사업은 강서구 내 의사소통 약자 및 발달장애인의 지역사회 내 원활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공공기관 및 상점의 에이에이씨 책자를 배포하고 교육하여 발달장애인이 일상에서의 권-, 의사소통 권리를 가지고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상으로 발달지원팀 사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